네, 천호동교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날씨가 춥지만 주님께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으로 또 발걸음을 인도해 주신 우리 성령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마음속 깊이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고 온 천하를 다스리는 하나님 찬양을 잘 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우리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시간 있겠습니다. 주의 이름 높이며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에 십자가를 지시고 내 삶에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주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십자가를 지시고 내 삶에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에 십자가를 지시고 내 삶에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
처음부터
주의 이름 높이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십자가를 지시고 내 삶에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
하늘 영광 버리고
십자가를 지시고 내 삶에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
하늘 영광 버리고
십자가를 지시고 내 삶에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내 모든 삶의 행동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나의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행복,
내 모든 삶의 행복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자비와
주
내 모든 삶의 행복,
내 모든 삶의 행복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아멘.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사랑. 자비와 은혜의 물결이 넘치는 천호동교회 되기를 기원합니다. 자비와 은혜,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리석은 주 날 주 사랑 날 붙드네 저 놀라운 주님의 사랑. 네, 주님의 사랑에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가 넘치는 우리 천호동교회가 되길 기원합니다. 예, 살면서 또 힘든 날도 있고 또 우리는 고아가 아니라 그랬잖아요. 또 고난이 축복이란 말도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여러 가지 힘들고 또 고난이 오지만 주님을 신뢰하고 포도나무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게 딱 달라붙어 있으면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또 가르쳐 주시고 모든 사람에 가르치지 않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꽃피는 봄날에만
꽃피는 봄날에만 주 사랑 있음인가. 나의
연초에도
주 사랑 여전하며 열매 맺는 가을에만 주 내 있음인가.
추운 겨울 주릴 때도 주위로 거할 곳은 솔로몬 부귀보다 욥의 고난 더 귀하고 솔로몬 지혜보다 욥의 아름답다. 이 세상 부귀영화 유혹의 손길 되나 모든 중 인내함을 새 옷을 이룬다네. 세상 권력 등에 업고, 세상 권력 등에 업고
믿는 자를 핍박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아, 회개하고 돌아오라.
힘 며칠 가며 인간의 힘 며칠 가나 하나님의 심판 날에 견디지 못하리라. 천상 바라보니 이 세상 나그네 길 주님을 의지하라고 내 갈 길 막지 마라. 내게 맡긴 양을 위해 해결의 평화 위에 우리 주 가신 길을 즐거움으로 따르. 만민 한 번 더. 꽃피는 봄날에만, 꽃피는 봄날에만 주사랑 있음인가.
주 사랑 있음인가.
땀을 쏟는 염천에도,
땀을 쏟는 염천에도
주사랑 여전하며,
주 사랑 여전하며
열매 맺는 가을에만,
열매 맺는 가을에만
주은혜 있음인가.
주은혜 있음인가.
추운 겨울 주릴 때도,
추운 겨울 주릴 때도
주 위로 거할 것을. 솔로몬 부귀보다 욥의 고난 더 귀하고, 욥의 고난 더 귀하고 솔로몬 지혜보다 욥인내 아름답다. 이 세상 부귀영화, 이 세상 부귀영화 유혹의 손길되나, 유혹의 손길되나 고생 중 인내함은, 고생 중 인내함은 최후 승리 이룩하네, 최후 승리 이룩하네. 꽃피는 봄날에만, 꽃피는 봄날에만
주 사랑 있음인가.
땀을 쏟는 염천에도 주사랑 여전함인가.
주 사랑 여전하며
열매 맺는 가을에만
열매 맺는 가을에만
주은혜 있음인가.
주은혜 있음인가.
추운 겨울 주릴 때도,
추운 겨울 주릴 때도
주 위로 거할 것을.
욥의 고난 더 귀하고
솔로몬 지혜보다 욥인내 아름답다. 이 세상 부귀영화 유혹의 손길되나 영생 주 인내함을 세우신 인간의 세상 권력 등에 업고 세상 권력 등에 업고 믿는 자를 핍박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아, 회개하고 돌아오라.
회개하고 돌아오라.
우상이 며칠 가면
우상이 며칠 가면
인간의 힘 며칠 갑니까?
인간의 힘 며칠 가나
하나님의 심판날에
하나님의 심판날에
견디지 못하리라.
견디지 못하리라.
저 천성 바라보니
저 천성 이 세상은 다
죽음을 피하라고
죽음을 피하라고
피하라고 배달길 같지 않아 내게 맡긴 양을 위해 내 혀를
위해
주님 가신 길을 충성으로 따. 한 번 더 꽃피는 봄날에만
꽃피는 봄날에만 주 사랑 있음인가
담을 쏟는
역청에도 주 사랑 여전하며
열매 맺는 가을에만
주에 있음인가
추운 겨울 주릴 때도 위로 더합니다. 솔로몬 보다 욥의 고난 같다. 솔로몬 지혜보다 욥인내 아름답다. 이 세상 부귀영화 주님 편안해. 세상 권력 등에 업고, 세상 권력 등에 업고 믿는 자를 핑탁하네. 어리석은 사람들아, 회개하고 돌아오라. 세상에 인명실가며 인간의 인명실가며 하나님의 심판날에
하나님의 심판날에
견디지 못하리라. 저 천성 바라보니 이 세상은 나그네 길, 죽음을 피하라고 내 갈 길 막지 마라. 내게 맡긴 양을 위해, 내 견의 평화 위해 우리 주님 가신 길을 충성으로 따라. 저 천성 바라보니, 저 천성 바라보니 이 세상은 나그네 길, 죽음을 피하라고 내 갈 길 막지 마라. 내게 맡긴 양을 위해, 내 견의 평화 위해 우리 주님 가신 길을 충성으로 따르리라. 저 천성 바라보니, 저 천성 바라보니 이 세상은 나그네 길, 죽음을 피하라고 내 갈 길 막지 마라. 내게 맡긴 양을 위해, 내 견의 평화 위해 우리 주님 가신 길을 충성으로 따르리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하라. 네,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사랑으로 이렇게 발걸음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천호동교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교회로 주님께서 세우시고 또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또 과거에서 인도해 주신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듯이 장래에도 인도해 주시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인도해 주심으로 주님께서 항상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믿음을 확정할 수 있는 우리 천호동교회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사랑이 넘치는 그런 천호동교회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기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